안녕하세요. 혹시 그 안에 비티 없나요?
네네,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여기 계시네. 옆에, 옆에, 옆에.
아, 여기 있었구나. <laughs> 넌 뭐 손을 손을 놓고 댕겨.
아, 아 추워요. 미치겠어요.
야, 건강 조심하고 추운 날씨니까 어 용돈 좀.
형 잠시만요. 바로 어깨빵.
<laughs> 아니 그 노날피야!
어깨빵. 어깨빵은 눈앞에 아닙니다. 행동미션 하잖아요.
아니 그게 야, 너 때려봐.
어깨빵.
야, 어깨가 안 닿는데 어떻게 어깨빵이야 이 새끼야.
다 왔어요 방송. 얼마 드릴까요?
너가 사랑하는 만큼 설마 뭐 일 원, 뭐 십 원, 십팔 원 이런 건 아니겠지. 욕 관련된 거나 쬐깐하게 주겠어 비티가?
잠시만요. 얼마 빼지?
어, 뭐 조금 뭐 이거 사진 찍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핸드폰. 어? 어? 나 돈 안 줘요?
<laughs> 나는 아무것도 못 봤어.
잠시만요.
어, 어디까지 올라가나 본다. 만 원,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 일억.
왜 다음은 없어? 십억! 설마? 야! 한 번 더 가나? 설마. 와! 뭐야 이거 얼마야? 이만 원.
에? 천억.
<gasps> 야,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그걸로 형 뭐.
야, 여러분들 비티입니다. 비티.
아 잠깐만 형 방송 중이에요?
<laughs>
주인한테 방송 하고 있다고 말을 해달라고.
알아서 알아채라고.
바로 그냥 어깨빵.
아, 구나. 어, 현돌님도 계시네. 현돌님 오랜만인데
상당히
아, 집 돈 많은데.
용돈 좀 주세요. 비티는 뭐 많이 줬는데 과연 비티보다 낮게 줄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언호그는 <laughs> 일어나.
아이고!
야, 요즘 그리고
아이, 감사합니다 현돌님. 나나님도 돈 많아요?
아, 우리 회장님은 돈 더 많지.
나나 누나한테 용돈 달라면은 바로 그냥 어퍼컷 당하거든요. 안 돼, 안 돼요.
아, 그래?
바로 그냥 그 육두 문자를
현율이랑 어. 아, 육두 문자를 또 박으셔? 안녕하세요.
아 근데 이게
안녕하세요 나나님.
왜, 왜요?
아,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안 좋은 소리를 많이 들어서요. 여기 부회장님과 회계팀장님한테 사람 보면은 육두 문자 박으신다고 하시길래.
누가요?
예요. 아, 그냥 뭐 인사드리려고 여기 또 회장님이신데 현돌 현돌님이랑 이제 비티랑 아는 사이인데 옛날부터 혹시 나나님은 뵌 적이 없어가지고.
그렇구나. 전 있는데요.
그냥
팜파라바라바라바라바라밤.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전 사모장님 아는데요.
아, 안녕히 계세요. 아니 근데 어디서 혹시 아, 기억 서버. 어? 기억 서버? 거기 어디서 있으셨어요?
다이소요.
이렇게 된 것도 인연인데 돈 좀.
맡겨놨어요? 안 돼, 안 돼.
어, 오케이. 뭐 포기가 빨라야 돼 이럴 때는. 어, 여보세요.
응.
체리나, 너 선상낚시 해봤어?
왜?
아, 그래?
하고 왔어.
어때?
응.
재밌어?
아, 아니, 하지 마. <laughs> 야, 모장아, 그거 큰일 나요.
많이 별로야? <laughs> 아, 왜, 왜 큰일 나는데?
아니, 뭐, 해봐.
어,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또 보자고.
어.
여기에서 왼쪽으로 아마 가야 될 거예요.
왼쪽에 턱이 있어갖고, 예, 그쵸. 이렇게.
이제 내려가?
무슨 쿨이죠? 펩시님이 없는데? 아, 예. 저 안쪽에 있네. 저 안쪽.
어, 어디 가세요?
선상낚시 하려고 하는데요. 같이 가실 수 있나요? 제 보트가 없어가지고.
저는 택배공인데.
아, 택시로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했는데, 아, 안 되나 보네요.
아, 예, 그거는 이제 업종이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 제가 그 보트 운전 면허는 없어요. 어, 이렇게 저를 헛걸음 시키게 만들면.
아, 아, 잠시 내려보시죠.
아, 알겠습니다.
아, 뭔가 살짝 익숙한 목소리인데 혹시 제가 아는 그분이 맞나요?
아, 모릅니다. 저는 저는 잘 몰라요.
맞, 맞는다면 좀 더 많이 드릴 수 있고.
맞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펩시님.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laughs> 근데 첫 글 받았는데 <laughs> 허위콜이야.
아니야, 일억 받았어.
네, 이거 중간에 세차 한번 하시죠.
또 이제 고급 고급 이 택시는, 어, 잠깐만, 왔어.
음.
가야 돼.
아쿠네?
어, 내가 같은 레카 식구인데 너? 예, 안녕하세요.
어, 야, 손님 반갑다.
손님 반갑습니다. 레, 레카 사유지. 아유, 좀 젊은 애들은 아주 이 줄임말을 많이 해서 문제야. 손님, 그 여기가 시외라서 가격을 좀 더 쳐주셔야 돼. 우리는 고급 택시라 수표도 가능해? 아, 오케이, 그럼 좋지.
오.
야, 비티야, 여기 옆에 에비앙 물 하나 꺼내드려라.
예.
아, 예, 사장님 도착했습니다. 그거는 탄 사람이 알지 내가 하나? 그냥 뭐 스근하게 뭐 그냥 부탁해요. 아이고, 잘 받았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누구셨지 근데? 두목.
두목.
아, 여기 있다. 예, 타세요, 타세요.
어서.
예, 반갑습니다. 어디까지 모셔다 드릴까요? 아, 보안국.
어,
아, 사장님 거긴 시외라서 조금 값이 나갑니다.
어, 가주세요, 가주세요.
또 저희가 고급 탁시라서 지불할 돈은 있으시죠?
야,
아, 알겠습니다. 야, 비티야, 또 에비앙 하나 더 꺼내드려라.
이, 이.
아니, 두목님, 고양이 좋아하면 저희가 또 고양이 서비스까지 있어. 비티야, 좋든 싫든 그냥 해.
мя우.
<laughs>
어, 빨리 가주세요.
네네, 가고 있습니다. 아, 저기 레카는 저 십오억 주던데 보안국은 좀 짜네. 아, 이거지! 손님 들어가십시오. 올리면서 천천히 한번 또 내려가 보자고. 어, 뭐야, 펩시님이 또 했는데?
이번엔 뭐래요? 사유?
몰라. 그거 볼 시간이 없어. 아니면 뺏겨, 비티야.
네. 왜 여기 계세요?
타세요.
아, 네.
어디까지 갈까요?
저 낚시터요, 낚시터.
낚시터. 손님, 거기가 시외라서 조금 멀어요. 펩시씨,
이.
아, 네네네.
고양이 좋아해? 고양이?
고양이 엄청 좋아하죠. 아, 저는 고양이파.
아, 고양이 파. 옆에 일 인칭 하면은 옆에 고양이 타 있는 거 보이지?
어, 너무 쬐끔해서 안 보이는데요?
그러면 소리라도 들어. 자, 큐!
뭐야.
мя우.
<laughs> 우리 이거 서비스 고급 택시라 이런 서비스가 있어.
이야.
여기 낚시터에 내려줘. 저기 선상 낚시터에 내려줘.
네, 낚시터, 낚시터, 낚시터.
오케이, 낚시터. 비티야, 옆에 따라가.
아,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음. <laughs> 확실해. 야무져, 비티.
형님, 모시고 왔습니다.
아, 예예. 아이고, 잘 받았습니다.
나 상상도 못해. 형, 여태 얼마 벌었어요?
오십칠억.
아, 씨. 나도 이거 레카를 감둬야 되나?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악도링님. 택시 부르셨죠? 아이, 바로 왔지, 이 사람아. 아까는 고양이 소리 들었으니까 강아지 소리랑 마크 주민 소리 있는데 뭘로 들으실래요? 예, 맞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아이고! 그래서 뭐 마크 주민 소리 들으실래요? 뭐 강아지 소리 들으실래요? 마크 주민 소리. 뒤에 마크 주민 소리 큐!
흥.
<laughs> 아, 예, 도착했습니다. 아, 알겠어요. 아야, 저 사람 이제 돈 다 떨어졌다. 받지 마 이제.
아, 이거 씨, 택배공 나쁘지 않네.
아, 안녕하세요. 택시 부르셨나요? 아, 네, 뒤에 타, 탑승해 주시면 됩니다. 고급 택시인데 사장님 뭐 좀 서비스가 있어요. 혹시 그 고양이랑 강아지랑 마크 주민 소리 중에 어떤 거를 제일 좋아하십니까? 고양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비티야 고양이 큐!
미아우.
아, 예, 이런 서비스 만족하시나요? 서비스로 또 아는 사이라고 하니까 마크 주민 소리까지 갈게요.
흥.
더해 더해.
흥. 흥.
<laughs> 오케이, 됐어 됐어.
흥.
그 금액은 알아서 좀 잘 부탁드립니다. 고급 택시니까요. 그 연하님한테도 그 저기 에비앙 따드려. 여긴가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저희가 이 서비스를 두 개 드렸는데 살짝 살짝은 아쉬운데 알겠습니다. 네. 야야, 그만 던지고 타 임마. 문 왜 이러냐 이거. 문 고장난 거 아님 이 정도면?
한번 수리하시죠.
자, 이제 저기 레카 사유지 가가지고 쉬자. 목 아프다 야.
서리도 있네요.
어, 어, 타.
어 뭐야. 아까 얼굴 보러 어?
타.
타라고?
음, 안녕하세요.
안 그래도 옮기고 오셨 아니야.
저희 고급 택시에 탑승하신 걸 환영합니다.
아니.
어, 설씨 반갑습니다. 어디로 모셔다 드릴까요?
예예예.
뭐 그냥 대충.
예 저 저 경찰서, 경찰서요.
경찰서. 오케이 오케이.
예예.
그 설이 씨는 저기 그 고양이를 좋아하나 강아지를 좋아하나 아니면 마크 주민을 좋아하나?
고양이.
고양이.
예.
어, 비티 위치로 고양이 소리 큐!
미아우.
부탁인데 하지 마. 그냥 하지 마. 진짜 제발.
저희 서비스입니다. 이걸로 나중에 놀리세요.
아 이거 영상도 잘라 놔야겠다.
야,
음, 음.
감사합니다.
안
<laughs>
자, 설씨 이 정도면 뭐 고급 택시 맞죠?
된다, 야.
자, 여기 뭐 정산하실까요?
예. 얼마예요?
아이, 뭐 그거는 손님이 내는 대로지.
아이 그 제가 경찰이라. 아.
뭐 경찰을 얼마나 하나 보자고. 아, 오케이, 받았어요.
많이 받으세요.
신문 드릴게요. 받으세요. 신문, 신문.